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저들이 예, 불법적인 탄핵을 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탄핵 재판 자체가 이 말이 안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어, 불법이라는 단어 하나로 이 표현하기도 좀 부족할 정도인데요. 그야말로 저 그거 자체가 어, 내란을 일으킨 내란 세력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 어, 과거에는 그게 이제 반역이 되겠죠. 반역. 대통령이 스스로 내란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까? 말이 됩니까 그게? 어쨌거나 그런데도 지금 우리나라가요, 진영 논리가 지배하는 나라가 되다 보니까 어, 그들에게는 먹혔고, 그리고 이 중도파리들, 중도 세력들이라는 게 이게 에, 레거시 미디어, 주류 언론이 떠드는 대로 움직이는 그런 존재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한때 그쪽으로 이제 붙었는데 이게 이제 역풍이 지금 불어가지고 다시 이제 원위치 회복되고 있고요. 보수가 결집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와중에서도 저, 어, 항상 보면요, 어떤 변수가 터지잖아요. 이번에는 어, 민주당에서 또 어떤 특급 도우미가 하나 나타났네요. 과거에는 추미애가 그거 대표적인 인물이었었는데 정청래도 요즘 그런 반열에 올라갔습니다. 어, 일만 터지면 큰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자, 이런 말을 했죠. 윤 대통령은 형사재판 가면 사형 당한다라고 떠들었죠. 이 극언이죠, 극언. 정치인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발언들입니다. 어, 이건 교양도 없고 품격도 없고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어, 대학교 다니면서 운동하다가 어, 그것도 운동도 뭐 제대로 한 것도 아니죠. 미문화원 방화하려다가 실패한 놈 아닙니까? 자, 이런 게 지금 이 오선 의원이라고 뭐 자리 하나 꿰차고 앉아가지고 지금 떵떵거리고 있는데 말이죠. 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의 최후가 어떨런지요. 자, 이런 발언이 이제 크게 보도됐죠. 그야말로 이제 애국 보수들에게는, 자유우파들에게는 그냥 그, 어, 붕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김재섭이가 본인이 대법관점 된다고 생각하나 망언이다. 자, 자, 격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야기죠. 전부 다. 그야말로 입으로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어, 배설을 하네요. 배설. 어, 이런 이 친구는요, 과거에 그 소설가 김홍신 씨처럼 말이죠. 어, 공업용 미싱으로 그냥 어, 박아놔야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어, 이제 극언이 터지면요, 오히려 좋은 겁니다. 이거는 유불리를 따진다라는 게 좀 그렇지만, 어, 이거는 오히려 저들의 지지율을 깎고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을 이제 끌어올리는 그런 보약이 됩니다. 이제 그렇게 만들어야 되고요. 오케이, thank you라고 해도 됩니다. 자, 현재요, 민심은 대통령 쪽으로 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탄핵, 탄핵보다도 반대 탄핵, 탄핵에 반대한다 쪽이 에, 지금 골든크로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게 이공삼공이잖아요. 이공삼공 민심이 대폭발하고 있습니다. 헌재를 향해서 지금 엄청난 어떤 공격을 하고 있고요. 민주당에 대해서도 그들의 정체를 완전히 알았다. 이제 보니까 완전 친중, 종중 세력이네. 에, 간첩 세력이네. 이런 거죠. 이게 가장 큰 수확입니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고 나서 어, 얻었던, 어, 이끌어낸 가장 큰 효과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윤석열 경호처를 응원한다. 아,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삼 퍼센트까지 나왔더라고요. 자, 이제, 이제 조만간, 어, 오십 퍼센트가 이제 찍힐 것 같습니다. 어, 현재 가장 큰 힘이 되는 건 어쨌거나 이 지지율입니다. 이걸로요, 어, 이제 분위기를 이제 이렇게 전환시켜야 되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하나하나 전부 전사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내야 됩니다. 제도권 안에서 싸우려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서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외곽에서 싸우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어, 일단 뭐 모든 현장에는 국회의원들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설령 막는, 막는다 해도, 어, 그 뭐, 그 소리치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심지어 관저까지 갈 수 있는 존재들은 국회의원들이죠. 현 시점에서. 그래서 대통령을 체포하려고 할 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국회의원들 아닙니까? 이들이 지금 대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요, 여야 정협의체 때문에 당 지도부는 주춤거리고 있지만, 어, 그 외에 이제 대부분 국회의원들이 지금 대통령을 지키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지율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국민의힘도 더불어민주당하고 박빙의 지금 대결 구도, 어쩌면은 조만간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것 같아요. 이긴다라는 거죠. 어, 지금 민주당이 지금 난리 났습니다. 이대로 계속 가면은 자신들이 몰린다라는 거죠. 너무 큰 어떤, 어, 극약 처방을 해놔가지고 자칫하면 그 극약에 의해 가지고 자신들이 죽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어, 그야말로 이제 이 퇴로가 없는 그야말로 이제 진검승부가 됐는데, 대통령이 살면 민주당이 죽고, 어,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찌, 어떻게든 뭐, 뭐 온갖 꼼수, 불법적인 어떤 그런 수단을 공작을 아마 진행할 겁니다. 거기에 이제 대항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어, 바탕은 가장 큰 힘은 결국 이 지지율에서 나온다라는 거죠. 이걸 해야지만이 여기에 움직이는 국방부라든가 군인이라든가 경찰청, 경찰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주춤거리게 됩니다. 지지율이 낮으면요, 그, 그 사람들이 저쪽 탄핵파 편에 다 써버린다고요. 그래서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올라온다라는 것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대한 희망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부정선거가 진짜 내란죄다. 탄핵 남발, 민주당은 해산하라. 자, 이런 것도 말이죠. 시골에서도 이런 것이 뭐 나타나고, 뭐 수도권 뭐 그 지방 할 것 없이 이제 대통령에 대한 민심이 굉장히 호전 중에 있다. 특히 교회에서 요즘 굉장히 에, 대통령에 대한 지지세가, 어, 압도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건 굉장히 이제 바람직한 현상입니다.
검사 정원 스물다섯 명 중에 열한 명이 이탈했다. 공수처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상황이 절대 에, 합법적이다 혹은 상식적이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사람들이 계속 있다가는 여기 불법에 가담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내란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어, 그 내란을 이 검사들은 아는 거죠. 벌써 이렇게 많이 이탈했습니다. 부장검사는 두 명뿐이라고 합니다. 원래 공수처가 이 인력이 적었는데 이 그나마도 반토막 이하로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뭐 난리 났죠. 여기 진짜. 이게 지금 민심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요새 대학가는요. 어, 이공삼공 세대들은 그 앞에 사공오공하고 다릅니다. 어, 이런 어떤 대자보가 많이 붙는다 그래요. 더불어민주당에서 탈출하세요. 흔히 하는 말로 좌파 탈출은 지능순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지능순이라는 말보다는요. 어, 각성을 못한 거죠. 깨닫지를 못한 거죠. 자각을 해야 됩니다. 자, 자각을 해야지만 아, 내가 그동안 세뇌당했구나, 선동당했구나, 속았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좌파들은 거짓말로 정치하는 세력입니다. 거짓말로. 자신들은 뭐 선한 것처럼 이렇게 포장해놨지만 사실은 그 반대에 가깝고요. 이 보수 세력을, 이 우파 세력을 완전히 악마화해놨잖아요. 그걸 여러 가지 매체, 문화 매체 이런 걸 통해서 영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완전히 그냥 세뇌를 시켜놨죠. 그렇지만 깨닫게 되면 아, 지금까지 내가 속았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오히려 이번에 이 계엄으로 인해 가지고 그리고 탄핵으로 인해서 엄청난 어떤 어, 뭐랄까 지각 변동을 수반하는 거대한 효과가 터지는 것 같습니다. 실상 내란죄는 더불어민주당이다. 어? 세기와 더불어 계엄, 민주당 폭주 견제, 윤 대통령의 계엄은 민주당의 폭주를 견제하고 부정선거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다. 대통령 탄핵은요, 이재명 방탄을 위한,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 만들기 위한 그런 어떤 야합이고 꼼수고 공작이고 모략이고 쿠데타다 이런 거죠. 국헌문란은 어, 내란 세력은 바로 더불어민주당이다. 국가 전복 세력, 반국가 세력이 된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위헌 심판 청구하라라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오히려 이게요. 그래서 이번에 이 일로 통해서 정말 근본일척 어, 끝장을 볼 수 있는 대승부가 지금 펼쳐지고 있죠. 자, Stop the Steal. 자, 이게 또 주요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에스티에스가요. 서방에서는 이걸 알거든요. 특히 미국에서는 이 에스티에스가 유명합니다. 트럼프가 내건 또 구호이기도 하고요. 어, 마가와 함께 가장 핵심적인 구호였었죠. 어, 자, 이게 많이 노출이 되더라고요. 서방 진영에서 거의 대부분의 언론에서 이걸 다루고 있습니다. 미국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에스티에스가 뜨기 전까지는 이 다뤄지는 게 아주 소극적이었고 아주 빈도가 약했는데 Stop the Steal 이거 이후에는 굉장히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요즘 보니까요, 그 트럼프 진영이 그 대선 캠프에서 주된 그 뭐 뭡니까? 어, 캠페인 그 송으로 불렀던 게 그 빌리지 피플의 와이엠씨에이였잖아요. 요즘 여기 집회 현장에서 와이엠씨에이도 막 틀고 그러더군요. 그야말로 완전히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그러니까 트럼프 윤석열, 윤석열 트럼프 조합을 기대한다 이런 거 되겠죠. 이런 것들이 또 제대로 먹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애국 보수 그 탄핵 반대 집회 현장에는 에스티에스뿐 아니고 항상 성조기도 같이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미국 언론들이 볼 때, 미국 이제 국민들이 볼 때, 아, 저 집회의 성격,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한 게, 아, 저런 이유 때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부정선거 때문이었구나. 혹은 친중 세력들 때문이구나. 반중, 친중, 어, 반미, 친, 친미 이런 어떤 대결이구나. 이런 걸 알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죠, 지금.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자, 현장에서 말이죠. 유난히 옛날보다도 젊은, 어, 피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대남, 삼대남, 이대녀, 삼대녀들인데요. 지금 삼십 대 지지율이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이십 대 지지율도 많이 올라왔고요. 요즘 선거라든가 이 지지율 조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핵심적인 게 이공삼공이거든요. 언제부터 선거에서 항상 이공삼공, 이공삼공 그러잖아요. 그 위는 거의 고정이 돼 있어요. 사십, 오십 이상은 육십, 칠십 도 그렇고요. 다 거의 고정되어 있어요. 이 변하는 세대가 여기거든요. 여기를 잡는 쪽이 이기는데 이대녀, 이대남도 부정선거 한 목소리, 총선 다시 치러야 된다. 자, 부정선거 주장하면 음모론자라고 증거가 차고도 넘쳐난다. 씨씨티비 자료 등 언론은 보도도 잘 안 하지만, 예, 이공삼공들은요, 언론을 별로 보지 않는 세대입니다. 이들은요, 인터넷 커뮤니티 세대거든요. 에스엔에스 세대고요. 스마트폰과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모든 정보를 얻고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깨닫습니다. 그래서요, 그 주류 언론, 어, 레거시 미디어가 보도를 안 해줘도 상관없습니다. 충분히 가능하다. 자, 한남동 청년 민병대입니다. 여기 이제 젊은 이공삼공 이렇게 남성들이 이런 식으로 헬멧까지 쓰고 말이죠. 저들 민노총 같은 저런 극좌 세력에게 맞서겠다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지금 벌써 속속 지금 많아지고 있죠. 어, 나도 자원한다, 나도 자원한다. 일베라든가 디시인사이드 뭐 많은 그 우파 사이트 있잖아요. 어, 청년 사이트들이 있는데 거기서 전부 어, 나도 현장에 나가서 헬멧을 쓰고 싸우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엄청난 어떤 변화입니다. 이런데 질 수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정청래가 이번에 엄청난 뻘짓을 했다라고 생각됩니다. 이걸로 인해서요, 어, 저들은 오 퍼센트 이하, 오 퍼센트 이상 뭐, 어, 지지율 하락을 아마 겪을 겁니다. 대신에 이쪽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한 오 퍼센트 이상 또 올라가지 않겠나. 오케이, thank you입니다. 정말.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